이번 문제는요, 고1 2016년 9월 29번 문제 되겠습니다. 자, 얘들아, 우리 첫 번째 A 볼게요. Defend. 여러분, defend가 뭘까요? Defend. 방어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Defend는 방어하다. 그럼 얘들아, doubt은 뭘까요? 얘는 의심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그럼 얘들아, 주장을 방어를 하는 건지 아니면 주장을 의심을 하는 건지 우리는 한번 살펴봐야 되고요. 그 주장이 어떤 주장인지도 조금 살펴보셔야겠네요. 그럼 우리 첫 번째 문장부터 읽어볼게요. When we don't want to believe a certain claim. 자, 특정한 주장에 대해서 주장을 우리가 믿고 싶지 않을 때, 주장이 있는데 나는 그거라고 생각하지 않아. 안 믿고 싶어. 그럴 때 우리는 우리 스스로한테 물어봅니다. 뭐라고 물어봐요? 내가 믿고 싶지 않은 그 주장을 믿어야 할까? 이렇게요. 그런 다음에 우리는요, search for, 찾습니다. 자, 뭐를 찾냐면요, 대조적인 증거를 찾아요. A라고 하는 주장이 내가 싫어. 그러니까 이 주장은 틀릴 거야 라고 해서 이 주장에 반대되는 증거들을 막 모은다라는 거예요. 자, 됐어? 그리고 난 다음에 if we find a single reason. 자, 만약에 우리가 한 가지의 이유를 찾아요. 어떤 이유 찾는 거예요? 그 주장을 방어하는 건 아니지. 그 주장을 뭐 하는 거야? 의심할 수 있는. 됐어요? 의심할 이유를 찾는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요? 그 주장 이제 버리시면 됩니다. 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가 생각하고 싶은 대로 생각하고 싶은 거야. 그지? 우리가 원하는 대로 생각하고 싶기 때문에 이 주장은 내가 아니라고 생각이 든다 라고 하면 같이 따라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 주장이 틀리다라고 하는 증거를 찾고 그 증거를 찾는 순간 얘는 틀려 하고 버린다라는 겁니다. 아셨죠? 자, 그럼 우리 이번에는 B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살짝 내릴게. 자, 내리면요. 여기서 뭐라고 써 있느냐. 자, 여기를 먼저 읽어봐야 될 것 같아요. 잠시만요. 보면은 여기에 when이 나왔지. 뭐뭐 할 때란 뜻입니다. 자, 얘들아, subject은요, 여기서 피실험자예요. 됐니? 자, 실험 피실험자고 여기 있는 거 살짝 좀 읽어봐야 될 것 같은데. 자, 여기 보시면요. 심리학자가요, 지금 수많은 발견을 하고 있어요. 자, 뭐에 대해 발견하냐면 요게 중요하거든. 동기부여되는 추론. 동기부여되는 추론에 대해서 많은 발견을 하고 있는데요. 동기부여된 추론이라는 말이 우리가 무슨 말인지 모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에 컴마하고 나오는 걸 좀 보시면 돼요. 그럼 그 동기부여된 추론, 근데 얘가 뭐예요? 보여준다는 겁니다. 뭐를 보여줘요? 많은 속임수를 보여준다는 거죠. 어떤 속임수? 사람들이 이용하는 많은 속임수를 보여줍니다. 뭐 하기 위해서? 도달하기 위해서. 뭐를 도달해? 결론을 도달하기 위해서. 어떤 결론? 또다시 묶어주세요. 그들이 도달하고 싶어하는 결론으로 도달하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조금의 많은 트릭들을, 즉 트릭, 많은 속임수들을 보여줍니다가 되는 거예요. 자, 나는 A라는 주장이 틀렸다고 생각해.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틀렸다라는 증거를 찾는 거야. 그 증거를 찾는 중에 내가 이미 A는 틀렸다라고 거의 답정너로 정해놓은 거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이건 아닌데, 아닌데 하면서 여기에 조금씩의 트릭을 쓴다는 겁니다. 자, 피실험자들은요, 들었어요. 여기서 이제 예시가 나오는 거예요. 피실험자들이 만약 들었어. 얘들아, intelligence test는요, 우리 IQ 테스트라고 보시면 돼요. 일단 지능 검사입니다. 지능 검사. 자, 지능 검사가 그들에게 낮은 점수를 부여했다라는 걸 들었을 때, 즉 뭐예요? 지능 검사를 내가 했더니 내 지능이 떨어진다라고 들으면 기분 좋아요, 나빠요? 나쁘죠. 그럼 우리는 어떤 주장을 할까요? 지능 검사가 정확한 검사가 아니다라는 증거를 찾겠죠. 그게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 거야. 그럼 어떻게? 그들은 뭐예요? 선택을 하는 거죠. 자, 뭐를 선택해요? 읽는 거 선택해. 기사를 먼저 읽어. 근데 어떤 기사를 읽어야 될 것 같아? 자, 이 IQ 테스트의 이 타당성, 이 타당성이 지지되는 거야? 아니면 비판되는 거야? IQ 테스트 싫어요라고 말해야 되는 거니까 비판할 만한 기사를 찾기 시작한다라는 겁니다. 그럼 얘들아, adopt, 그리고 여기 뭐야? criticizing 이게 되겠죠. 그쵸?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 보니까 뭐라고 적혀 있어요? 자, 사람들이요, 읽어요. 그 가상의 과학적 연구를 읽습니다. 근데 그 연구가 어떤 연구야? 보고하는 연구입니다. 뭐를요? Heavy caffeine consumption 이라고 나와 있죠. 요렇게 어디까지 묶을까요? 여기까지 묶으시면 될 것 같아요. 길지? 사람들이 가상의 과학 연구를 읽는데 그 가상 과학 연구는 뭘 가리키냐면 이 너무나 많은 카페인을 섭취하는 것이 뭐와 연관이 되어 있다? 증가된 위험, 뭐에? 유방암에 더 많이 걸릴 것이다 라는 그런 보고된 연구를 읽을 때라고 되어 있죠. 그럼 얘들아, 선생님 갑자기 왜 또 커피 얘기가 나와요? 라는 생각이 드시잖아요. 읽다가 뭔가 주제와 어긋난다는 생각이 드시면요, 요렇게 끊으시면 돼요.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지능 테스트와 연관된 예시 하나고요. 그리고 또 when부터 여기까지가 예시 두 번째가 되는 겁니다. 예시 두 번째, 예시 첫 번째인 거야. 됐어? 그럼 여기 예시 두 번째에서는요. 야, 커피 많이 먹잖아? 그럼 유방암에 더 많이 걸린대. 이런 거를 들었을 때 여잔데 또 여잔데 얘들아, 커피를 많이 마시는 그 커피 중독자를 우린 뭐라고 하냐면 heavy coffee drinker이라고 얘기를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커피 많이 마시는 그 여자는 이런 얘기 좋아해, 안 좋아해? 안 좋아하겠지? 그럼 이 주장은 틀린 주장이야 라는 걸 찾아야겠지? 그래서 뭐라고 나와? 찾는 거야. 근데 얘들아, 실수인데 얘들아, 이 실수가 더 많은 걸 찾는 거지. 뭐에 대한 실수야? 어? 연구. 어떤 연구? 자, 뒤에 보니까 than do less caffeine women. 덜 카페인을 먹은 여자들이 걸리는 것보다 더 많이 걸린다라는 그런 연구에서 에러를 더 많이 찾고 싶어 하겠죠. 그럼 정답이 몇 번 됩니까? 3번이 되는 겁니다.